한편 옐로데저트 마을의 한 의사가 그 국가 소식을 듣고 생각하는데, 국가 시민들이 불쌍하군. 그 시민들이 탄압받는데 성금을 모아야지. 절대 외면할 수 없다. 한편 불복종단체 시민군들은 저기 군부들이다. 뭐야 이놈들. 당장 공격! 우리도 가만있지 않는다. 흥, 당할 줄 알고? 아, 탱크다. 헬기까지? 와, 지랄하고 있네. 저놈들도 꽤가 많네. 지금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니야. 용암 맛 좀 봐라. 아, 뭐야, 용암. 으악, 용암이다. 도망쳐. 도망치자. 간지지 마. 돌격. 잠깐. 여기 감옥에 갇혀있는 코징딩이 새끼들이 좆되는 꼴 보고 싶느냐? 아, 그냥 튀어. 으악. 으악, 도망쳐. 이제 국가내를 점령하자고. 좋아. 한편 며칠 전 체포된 기자가 간신히 석방되었다. 석방이다. 그리고 간부들에게 이렇게 얘기한대. 제 수감 동안 정치범들이 무자비하게 저랑 옆방의 징징이들도 고문하였고 멱살 잡힌 채 두들겨 맞고 심한 고문을 당했소. 며칠간 음식을 먹지 못한 것도 있소. 난 폭력에 노출되지 않았어도 신문자가 책상을 내리치며 허위 진술할 때가 제일 무서웠다오. 당장 말해! 석방 직전에 수감된 분들과 대화하며 현지 상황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군부가 붙잡은 시민들은 제대로 끔찍한 고문을 당했다는 것이 다양하였다. 과연 어떻게 될까?